경질된 전임 청장의 뒤를 이은 허성곤 부산진해경제자유구역청장이 취임 열 달 만에 퇴임했습니다. 수장의 교체와 공석이 반복되면서 조직 운영에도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김상헌 기자의 보도입니다.
드립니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 경상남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귀하께서는 이천십오 년 삼월
허성곤 부산진해 경제자유구역청장이 퇴임했습니다. 김해시장 재선거에 출마하기 위한 것으로 취임한 지 불과 십 개월 만입니다.
숨가쁘게 달려온 부산진해경제자유구역청장으로서의 여정을 뒤로하고 여러분들의 곁을 떠나고자 합니다.
실적 부진을 이유로 임기를 채우지 못한 전임 청장에 이어서 후임자마저 중도 사퇴한 겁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청장 공석 기간만 거의 사 개월, 그 사이 조직은 반토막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조직이 정상적으로 돌아갈 리 없습니다.
그 자주 바뀌면은 장기적으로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해외 투자를 유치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자질 있는 사람을 그 청장을 뽑는 게 참 급선무라 생각이 듭니다.
부산진해 경제자유구역청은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외자 오십억 달러 유치 목표를 세웠지만 올해까지 유치액은 십팔억 육천만 달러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는 경제특구 제도 전반의 경제성과 타당성을 검토해서 내년 상반기까지 개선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정 해제를 포함해 난립한 특구를 구조 조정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면서 부산진해 경제자유구역청이 안팎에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상헌입니다.